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신화받기 뿌리내리기 2탄입니다. 수태심기의 성공 사례입니다. 뒤쪽이 약하지요. 볼부에 이파리 하나 있는 뿌리 없는 난초인데, 수태심기를 해서 이렇게 1년이 지나고 가을에 분갈이를 하면서 확인을 해본 결과 이렇게 뿌리가 수태 사이로 잘 내렸습니다. 한쪽 신화를 받은 거죠. 건강한 신화입니다. 이게 서반인데요. 황서반인데 종자가 아까워서 특별한 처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쪽의 신화가 건강에 나오고 신화를 벌써 하나를 붙였네요. 수태 심기는 퇴촉된 벌브가 뿌리가 없거나 다시 스스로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된 <clears throat> 그런 병증이 있거나 했을 경우에 벌브가 살아있는 상태라면 수태를 잘 감아서 고정을 시킵니다. 이것은 퇴촉에서, 뿌리가 없는 퇴촉에서 신화를 건강하게 받은 것을 분리시켜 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건강한 신화를 받고 이제 더 번식을 위해서 분촉된 것이고요. 이것은 분촉된 것을 잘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철사로. 그리고 난 다음에 신화를 다시 받게 되지요. 흔들리는 난초는 물을 주면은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잘 성장하지 않습니다. 뿌리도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분에 심고 철사로 고정을 잘 시켜 줍니다.